칠 번 한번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곡선 어, 삼차 함수의 그래프 위의 점 이, 마이너스 일에서의 접선이 주어진 곡선과 만나는 점 중 접점이 아닌 점을 A라 할 때 점 A의 좌표를 구하여라. 그래서 자주 출제되는 문제 유형 중에 하나인데, 우리가 아직 삼차 함수의 그래프를 정확히 알지, 아직 좀 이따가 우리가 다음 다음 다음쯤에 극대극소 할 때 배울 건데, 그래프의 모양이 참 미리 좀 알자면 그냥 지금은 어 내가 저거 모르는데 불안해할 필요 없이 저 삼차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는데 이 지금 문제의 뜻이 뭐냐면 이 위에 점 이, 마이너스 일이 대충 여기쯤 있어. 이, 마이너스 일이 여기쯤 있는데 여기서 접선을 그었대. 아, 이게 좀 찢어나가는데 어, 접선을 그었대. 이렇게. 자, 접선을 그었대. 접선을 그었대. 자, 음, 접선을 그었는데, 자, 이렇게 이런 식이에요. 접선을 그었는데 접선이 삼차 함수랑 다시 또 만나는 점 여기가 있는데 이 점을 이 점을 이 점을 어, 구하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일단 접선의 방정식이 있어야 되겠지? 어, 접선의 방정식을 먼저 구해볼게. 접선의 방정식 미분 먼저 해야지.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그 다음에 접선의 기울기를 알아야 되니까 이제 에프 프라임 이가 접선의 기울기, 에프 프라임 이가 그래서 기울기는 삼, 이 제곱하면 사니까 마이너스 삼, 사, 십이 플러스 사, 이, 팔, 마이너스 사가 기울기다. 그리고 접점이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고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직선이 접선이다. 정리해볼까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팔에다가 일 마이너스 하니까 플러스 칠. 자, 이게 접선이야. 그러면 다시 만나는 점, 두 함수가 만나는 점이잖아. 그래서 어떻게 연립 방정식을 풀어야 되니까 두 함수를 연립하면 마이너스 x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이랑 만난다. 누구랑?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칠이랑. 자, 이렇게 해주시고, 그럼 삼 차 방정식이 되잖아요. 그래서 다 이제 이쪽으로 이항할게. 이쪽으로 뭐 x세제곱 이거 넘어가면 x세제곱, 그 다음에 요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엑스 있죠? 그리고 넘어가면 플러스 일이니까 플러스 팔은 영. 삼 차 방정식 인수분해. 그럼 조립제법을 가장 많이 사용하니까 조립제법 한번 인수분해 해봅시다. 이렇게. 그럼 인수분해 조립제법으로 할 때 누구로 하면 되겠느냐? 선생님 이로 할게요. 이로. 이로. 요거 좀 이따가 어, 여기에 대해서도 언급을 할 게 있다. 나중에 좀만 기다려 얘기를 할 테니까. 일은 이, 영, 이, 영은 영 올려주고 더하고 마이너스 사 곱하고 마이너스 팔, 영 성공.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얘가 그렇지 몫이 x제곱 마이너스 사. 자, 인수분해. 오, 한 번 더 되네. 그러면 얘가 합차로 인수분해가 되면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니까 요거 x 마이너스 이가 제곱식이 되겠지. 그렇게 x 플러스 이는 영. 어때? 그러면 x는 이하고, 그죠? 그 다음에 x는 마이너스 이하고 이렇게 두 개의 근이 있죠. 그러면 우리가 이걸 뭐라고 불러요? 얘를 완전제곱식에서 나온 근이니까 중근, 중근. 왜 중근이었냐면 어디에서 접했지? 그치, x가 이일 때 접했지. 그래서 중근이 나온 거야, 이가. 그러면 마이너스 이는 어디지? 여기지. 여기에서 한 번 더 만났지. 여기가 x가 마이너스 이지. 그럼 아까 선생님이 좀 이따 얘기한다 그랬는데 조립제법으로 할 때 왜 다짜고짜 그냥 이를 넣냐면, 여기서 한번 일단 접점이니까 여기서 만났으니까 이건 중근일 거고 만났으니까 이를 반드시 근으로 갖고 있을 거다 미리 예상한 거죠. 그래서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할 때 요 접점의 x좌표를 딱 보시고, 아, 저기서 일단 근이 있어야 되니까 걔로 받, 그럼 걔는 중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시나리오가. 그래서 x좌표는 마이너스 이인 걸 알았는데 다른 한 점, 만나는 다른 한 점이, 그럼 x좌표가 마이너스 이인데 y좌표는 얼마냐? x좌표가 마이너스 이인데 선택이죠. 이 점은, 이 점은 이 함수 위에도 있고 우리가 만들어낸 이 접선 위에도 있는데 마이너스 이를 여기다 대입하나 여기다 대입하나 결과는 똑같이 나올 테니까 여기다 넣는 게 훨씬 낫지. 마이너스 이를 여기다 넣으면 팔 더하기 칠이니까 십오. 이렇게. 그죠? 여기다가 심심하면 넣어보세요. 똑같은 게 연립방정식 푼 게 의미가 그거니까 여기다 넣은 거랑 여기다 넣은 거랑 똑같은 게. 그래서 이렇게 다시 만난 점의 좌표를 구했다. 요거 주목해야 돼. 팔 번 여러분들 해보시고, 음. 그리고 제출해주면 되죠. 자, 다음에 구 번. 구 번. 곡선, 어, y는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더하기 삼 차 함수네. 또 위에 점에서 그은 접선 중 기울기가 최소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접선 중에서 기울기가 최소인 접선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가 최소가 되는 걸 구해야 되니까 일단 접선의 기울기를 대표할 수 있는 함수가 나와야 되잖아. 우리 접선의 기울기는, 접선의 기울기를 대표하는 식은 도함수죠. 도함수. 요거 도함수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이게 x에다가 얼마 접점의 좌표, 접점의 x좌표를 대입할 때마다 접선의 기울기가 구해지는 함수니까 도함수가 이게 접선의 기울기를 대표하는 함수다. 그런데 이거에 최소를 구하랬는데 생각나는 거 있지? 이거 이차 함수잖아. 이차 함수니까 이 이차 함수 계산했을 때, 얘를 계산했을 때 최소값, 그러면 완전제곱식을 이용한다. 딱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완전제곱식 반의 제곱 일 넣었다가 다시 빼주고 삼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 요거는 해방 마이너스 삼. 그죠? 그러면 얘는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고 꼭지점이 일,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 이차함수가 가질 수 있는 최소값은 마이너스 삼이지. 그래서 접선 중 기울기가 최소인 직선. 그럼 기울기의 최소값, 기울기의 최소값은 접선의, 접선의 기울기, 기울기, 접선이죠, 접선. 접선의 기울기의 최소값. 최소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삼이다. 이거를 계산한 결과물, 결과물 중에 제일 작은 값은 마이너스 삼이다. 언제? x가 일일 때. 그 사실까지 알 수 있는 거지? x가 일일 때. x에다 일을 대입했을 때 나오는 결과물이 가장 작은 값이다. 그렇다는 얘기는 뭐야? 그렇다는 얘기 뭐야? 접점. 한번 이어서 생각해봐. 접점. 어디에서 그랬을 때? x가 일일 때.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이걸 미분하고 x에다 일을 넣었을 때 왜 일을 넣었을까? 그렇지. f prime 일. 접선의 기울기 일. x좌표가 일일 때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면 가장 작다, 이런 의미죠. 그럼 접선의 뭐 x좌표가 일일 때니까 y좌표 구해야 되잖아. y좌표는 여기다 넣으면 기울기 나오죠. y좌표를 구하려면 접점 여기다, 그지? 여기다. 여기다 한번 대입해보면 일 빼기 삼 플러스 이, y값이 얼마야? 어, 얼마야? 이거 영이네, 그지? 일 콤마 영에서 접선을 그었을 때가 기울기가 가장 작아요. 이 얘기예요. 이것도 자주 출제되는 거니까 다 중요한 주옥 같은 문제다. y는 그래서 기울기의 최소값 마이너스 삼 그리고 x 빼기 x좌표 더하기 y좌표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 이 접선이 기울기가 가장 작은 접선이다. 자, 그리고 우리 십 번 역함수. 아, 역함수 걱정 안 해도 돼요. 역함수 너무 걱정하지 말고. 역함수, 역함수는, 역함수는 그래프적으로 보면 함수 에프엑스를 y는 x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킨 그래프다. 또 의미적으로 보면 x하고 y가 역할을 바꾼 게 역함수다. 그쵸? 그럼 역함수를 구하기도 힘들고, 그지? 구하기도 힘들고, 역함수를 구한다 해도 역함수를 미분하는 것도 힘들고, 역함수 위에 한 점 삼 콤마 에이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라고 얘기했어요. 역함수 위에 한 점 삼 콤마 에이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자, 이거 먼저 개념 정리를 해볼게. y는 f inverse x, 역함수가 삼 콤마 에이를 지난다는 뜻이잖아요. 삼 콤마 에이를 지난다. 이렇게 받아들여지잖아요. 역함수 위에 한 점이니까. 그러면 우리 수, 우리 학생들이 저걸 어떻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면, 역함수가 삼 콤마 에이를 지나면 역함수가 삼, a를 지나면 y는 에프엑스, 역함수, 에프엑스, 역함수는 f inverse, 에프엑스는 어디를 지난다는 뜻이야? 역함수하고 에프엑스는 x하고 y가 역할을 바꾼 거야. 역함수가 삼, a를 지난다는 얘기는 에프엑스가 a, 삼을 지난다는 얘기랑 똑같다. 그치? 역함수가 삼, a를 지난다는 얘기는 둘이는 서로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에프엑스는 a, 삼을 지난다는 뜻이랑 똑같다. 그러면 이렇게 해도 될까요? 어떻게? 에프엑스의 a, 삼 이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한 다음에 그 접선의 방정식을 대칭시키자. 어디에? y는 x에. 그러면 역함수의 접선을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런 의미야. 그런 의미인데 선생님이 자세하게 설명하면 더 머리만 아프니까 그래프를 그리고 막 설명하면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잖아. 다 단순히 그거예요. 에프엑스의 그 대응하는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고 역함수 이 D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그 에프엑스의 접선을 다시 y는 x에 대칭시키면 된다. 그것만 기억해주면 돼. 그래서 어 그럼 a는 어떻게 구할까요? 넣어야죠. 여기다가 a, 어디 삼을 지난다니까. 그래서 a 세제곱 플러스 이에이가 삼을 지난다. 이렇게. 그래서 또 삼 차 방정식이네. 이항해주고 a 값 한번 구해볼게. 그러면 이거 <laughs> 삼 차 방정식이야. 일, 일 이러면 안 돼요. 이 차 방정식 아니니까 일, 그리고 이 차항 없어 영. 그 다음에 이, 여기가 마삼. 자, 이거 계수의 총합이 일이니까 영이니까 일로 무조건 되겠다. 일, 일, 일은 일, 영 더하기 일은 일, 일 곱하기 일은 일, 이 더하기 일은 삼, 일 곱하기 삼은 삼. 자, 그래서 a 마이너스 일 인수로 갖고 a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삼는 영, 이렇게 인수분해야 되는데 실근은 일밖에 없어요. 얘는 판별식 빨리 해보시면 b제곱 마이너스 영 허근을 갖죠. 그래서 일밖에 없어. a를 구했잖아. 그래서 접점이 뭐라는 걸 알았어? 접점은 일, 삼이다. 그럼 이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주자. 에프엑스에. 에프엑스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일단 미, 음, 기울기를 구해야 되니까 f'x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그러면 접점이 일, 삼이니까 기울기 구하려면 접선의 기울기 에프 일, 그럼 삼 대입하시고 일, 아, 일 대입하면 삼 더하기 이, 접선의 기울기는 오. 그럼 y는 오, 기울기 가로 열고 x 어디 지난다? 일, 삼을 지난다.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정리해줄게. y는 오 엑스, 오 엑스 마이너스 오 더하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 이거는 에프엑스의 a, 삼에서의 접선. 그러면 문제에서 원하는 거는 얘를, 얘를 다시 y는 x에 대칭시켜준다. 역함수는 역함수와 원래 함수 에프엑스는 무조건 모든 것이 다 y는 x의 대칭이니까. 그래서 y는 x에 대칭시키기 일 학년 때 공부한 거 y를 x라고 바꿔 써주고 그 다음에 x를 y라고 바꿔 써주고 짠, 이렇게 간단하지. 얘만 정리하면 돼. 그럼 x 플러스 이가 오와이니까 이건 이항한 거예요. 양변을 오로 나눠주고 예쁘게 정리하면 오분의 일 엑스 플러스 오분의 이, 그게 y. 그래서 얘가 역함수의 접선의 방정식이겠다. 그래서 이 접점, 역함수의 접점 얘를 어, 에프엑스 위에 대응하는 점, 그리고 에프엑스의 접점, 그리고 다시 와이는 x의 대칭, 이런 방법으로 어, 답을 구해주면 돼요. 자, 이제 조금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곡선 움직이는 점, 음, 움직이는 점, 곡선. 자, 그림이 없네. 이 삼차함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상상을 해보면 도움을 주... 그래, 저 삼차함수는 나중에 너희들 다 알게 되는데 어떻게 생겼냐면은 어, 이렇게 이런 이런 대충 이런 식으로 생겼어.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이 위로 움직이는 점 P가 있대. P가 여기 막 돌아다녀요. P, T, T 세제곱 더하기 일 생각을 하면 얘가 막 돌아다녀요. 그런데 여기에서 접선을 그을 거야. 어, 접선을 그을 거야. 접선을 이렇게 그을 거야. 접선을 그을 건데 이 접선이 y축과 만나는데 y축이 어디 있는데 y축이 뭐 y축이 대략 뭐 여기쯤 있을 건데 만나는 점 여기, 여기를 Q라 그런데 Q. 그리고 P를 지나고 접선의 수직인 직선, 여기를 지나고 접선의 수직인 직선, 이렇게 접선의 수직인 직선, 접선의 수직인 직선이 y축과 만나는 점을 R이라 그런데 여기 R. 그래프 몰라도 풀 수 있어요. 선생님이 설명하려고 하는 거예요. 어떤 일인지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이해해야 되니까. 그럴 때 삼각형 피큐알의 넓이, 피큐알 직각삼각형이죠. 이 삼각형의 넓이, 이 삼각형의 넓이를 에스티라 하자. 이때 에스티의 극한값을 구하세요. 무조, 물론 그렇죠. 이거하고 이거, 다시 말해서 접선의 y절편하고 접선의 수직인 직선의 y절편이 t에 관한 식으로 나와줘야 돼요. t에 관한 식으로 나와줘야 되니까, 자, 요거 그림 잘 참고하시고 일단 접선부터 문자 그대로 할 거야. 접선을 우리가 연습했던 대로 접선을 구해야 되니까 일단 이 함수 미분해줘야지. 왜? 기울기 알아야 되잖아. 삼 엑스 제곱. 그러면 이 접점, 이 접선 구할 거예요. 접점의 x좌표가 t잖아요. 그럼 미분, 여기 미분한 거, 기울기는 f prime t, t 대입한 거. 삼 티 제곱이 기울기네. 자연스럽게. 그 다음에 y는, 잡아. 접선의 방식 만드는 중임. y는 기울기 삼 티 제곱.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지난 점, 접점, x좌표 플러스 어, y좌표 t세제곱 더하기 일.
정리해 주는 거 좋아하니까 정리해 줄게. 이렇게 전개하면 삼 티 제곱 x, 그 다음에 이렇게 전개하면 마이너스 삼 티 세제곱, 삼 티 세제곱 플러스 t 세제곱 플러스 일, 한 번 더. 그럼 삼 티 제곱 x 요거 계산해 줄 동류항이니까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 플러스 일. t가 있을 뿐이지 구조는 간단하지. 여기 기울기, 요거 y절편. 원하는 거 y절편. 그럼 y절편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 더하기 일. 아, 여기는 얘는 영, 마이너스 영 라 하지 말고 여기 그냥 쓸까요? 여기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 더하기 일이구나. 이렇게 간단하지. 어, 그 다음에 이거 접선, 우리 접선한 거지. 접선, 접선. 그러면 접선의 수직인 직선 걔도 필요해. 수직인 직선 이거 한번 구해볼게. 일단 아까 우리 접선의 기울기 구해놨잖아. 삼 티 제곱. 얘가 기울기가 삼 티 제곱. 그러면 접선의 수직인 직선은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니까, 자, 할 수 있지. y는 마이너스 삼 티 제곱분의 일이 기울기겠죠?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니까 접선의 수직인 직선은. 그리고 걔 또한 여길 지나지. t, t 제곱 더하기 일. 그럼 x 마이너스 x좌표 t, 플러스 y좌표 t세제곱 더하기 일. 자, 여기 접선의 수직인 직선 정리해줄까 이것도? 응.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삼 티 제곱분의 일 x 기울기, 그 다음에 이렇게 전개하면 플러스 t 약분되고 삼 티 분의 일, 그 다음 플러스 t세제곱 플러스 일. 응. 요게 y절편이네요. 그렇지. 요거 y절편이야. 기울기 x, y절편. 그러면 이 접선의 수직인 직선의 y절편도 필요하니까, 아, 얘구나. 삼 티분의 일 플러스 t세제곱 더하기 일. 여기 삼 티분의 일 플러스 t세제곱 더하기 일. 여기. 그치? 그럼 삼각형의 넓이를 에스티라 한다 그랬는데, 삼각형의 넓이를 에스티라 한다 그랬는데, 삼각형의 넓이를 에스티라 한다고 그랬는데, 에스티는 어, 이거 직각삼각형이니까 얘들아 이렇게 곱하기 이렇게 해서 넓이 구할 필요가 없어. 그럼 이거 두 점 사이 거리하고 힘들잖아. 얘를 밑변으로, 요거를 밑변으로 하면 쉽지 않을까? 얘를 밑변으로 하면 이거 빼기 이거 한 거가 밑변의 길이니까, 그지? 이걸 밑변으로 하고, 그럼 높이는요? 요게 높이겠죠. 이렇게. 요게 높이겠죠. 자, 여기 X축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어딘가에 이렇게. 그러면 이게 높이겠죠? 이게 이 삼각형 밑변, 아, 밑변, 요거 높이. 그러면 이 높이는 알았어. 어, 이 점 P의 X좌표하고 똑같겠지. 그지? 그죠? 이렇게 X좌표하고 똑같겠지. 예, 요 길이 P의 X좌표. 됐죠? 그렇게 하는 게 더 간단하니까. 자, 밑변의 길이. 밑변의 길이는 여기에서 이거 빼면 되겠다. 밑변의 길이는. 음. 그래서 이분의 일, 삼각형의 넓이니까 이분의 일 가로 열고 밑변 이거 빼기 이거 할 거예요. 그러면 삼티분의 일 플러스 t세제곱 더하기 일, 어, 빼기, 아이고, 이거 공간이 없네. 빼기, 요거 뺄 거야. 요거 뺄 거니까 다시 이제 공간이 없네. 요거 좀 지우고, 어, 다시 이분의 일 이거 빼기 이거, 요 밑변의 길이 삼티분의 일 플러스 t제곱, 아, t세제곱이죠. t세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요걸 뺄 거니까, 요걸 뺄 거니까 플러스 이티 세제곱 되겠지. 그지? 또 요걸 뺄 거니까 요 일은 없어지겠죠. 이렇게 뺄 거니까. 그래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요걸 빼니까, 여기서 이거 빼니까 그 다음에 곱하기 요 높이는 어, 요 P의 X좌표 T랑 똑같을 거다. 이렇게 간단하게. 자, 그러면 limit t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이거의 극한값 구하라. 그래서 요거를 limit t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그냥 넣지 말고 요걸 이렇게 전개해서 한번 넣어볼게요. 전개해서 한번 넣어볼게. 그러면 이분의 일 관찰해 봅시다. 이렇게 전개하면 어, 삼분의 일, 이렇게 전개하면 t네제곱, 이렇게 전개하면 이티, 아, 뭐 이걸 왜 상관은 없는데, 상관없는데 선생님이 이거 동류항이네, 그죠? 요거 삼티 세제곱이니까 얘네 둘이 삼티 세제곱이니까 전개하면 삼티 네제곱 이렇게. 극한의 기본은 뭐? 대입이야. 얘는 부정형이 아니니까 영만 딱 집어넣으면 되죠. 영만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뭐 극한값은 육분의 일이다. 그래서 이렇게 문자로 나와 복잡하게 나온 문제들도 이제 많이 등장할 거예요. 사실 봐봐. 접선의 방정식이라는 개념은 되게 간단해. 근데 질문들이 그 접선도 직선이기 때문에 이 도형의 방정식에서 공부했던 뭐 두 점 사이의 거리라든지 아니면 y절편, 뭐 수직 이런 내용들, 일 학년 때 공부했던 내용들을 같이 물어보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서 학생들이 좀 어렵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다. 대표적인 걸 또 한번 볼게요. 이제 수열하고, 수열하고도 관련이 있는 건데 이것도 난이도가 있는 편이에요, 문제가. 자, 사차 함수 위에 일 콤마 일이라는 점에서 접선이, 자, 이제 대충 봤죠? 이 상황을 따라가면 돼요. 접선이 필요해. X축과 만나는 점, X절편, 이게 X절편이잖아요. X축과 만나는 점이면, 그지? X, X절편을 에이 원. 수열의 느낌 있죠? 에이 원. 여기까지 한번 따라가 볼게요. 어, 따라가 줘야 되니까. 접선 방정식 필요해. 미분해야 돼. 그러면 사 엑스 세제곱이야. 그럼 일 콤마 일에서 접선을 만들어야 돼. 그럼 접선의 기울기는 X좌표 일을 대입해야 돼. 그래서 y는 기울기가 사구나. 가로 열고 일 콤마 일 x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그래서 y는, 자, 요, 요 상태가 훨씬 좋긴 한데요. 요 상태가 좋긴 한데 그냥 음, 사 엑스 그 다음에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 뭐 이렇게 전개하면 이렇게. 근데 에이 원 영을 지난다. X절편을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y에다 영을 넣었어. y에다 영을 넣었어. y에다 영을 넣어서 x절편을 구할 거야. 그러면 삼 넘어가고 사로 나눌 테니까 어, x절편 에이 원은 사분의 삼이구나. 이렇게. 자, 그러면 선생님 요걸 또 넣어야 돼요. 그러면 사분의 삼, 사분의 삼의 네 제곱에서 접선을 또 만들고 x축과 만난 점을 에이 투 이걸 또 구하고 또 에이 투, 일 이러기에 너무 힘들지 않을까요? 너무 힘들지 않을까요? 그래서 얘는 첫째 항이니까 구해줬고, 자, 일반화해서, 일반화시켜서 우리가 한번 구해보자. 일반화시켜서 무슨 얘기냐면, 일반화시킨다는 얘기는 이거 계속 이런 짓 하면 an, 에이엔의 제곱에서 이런 느낌이지. an, 에이엔의 네 제곱이구나. 네 제곱에서 그은 접선에, 여기서 그은 접선에 x절편, x절편, x절편이, x절편이 an, 에이엔의 네 제곱에서 그은 접선의 x절편이 그 다음 단계 an 플러스 일이 되는구나. 그래서 에이엔과 에이엔 플러스 일의 관계를 찾아내자. 이런 방식으로 좀 어렵지만 공부해보면 충분히 할 수 있어. 그래서 이 문자, 아까 이전에 문제도 봤잖아요. 문자 있는 그대로 접선을 할 수 있으니까 어, 불편하지 말고 미분 해놨죠. 이렇게. 그러면 기울기를 알아야 돼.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x좌표 대입해야 돼. 그러면 사 에이엔 세제곱이야. 그럼 기울기가 사 에이엔 세제곱이야. Yes. 가로 열고 이 점을 지나가 x 마이너스 x좌표 더하기 y좌표 에이엔의 네 제곱. 이거 y절편, 아, x절편 구할 거야. 그럼 정리해보자. 사 에이엔의 세제곱 x. 전개하면 마이너스, 이거 전개하면 마이너스 사 에이엔의 네 제곱인데 에이엔의 네 제곱을 한 번 더 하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엔의 네 제곱이야.
그죠? 그러면 이거 영일 때, y가 영일 때 x절편 구해야 되니까 y가 영이면 이거 넘어가, 이거 넘어가. 그러면 삼 에이엔의 네 제곱은 사 에이엔의 세제곱 x야. 그럼 x절편은 뭐야? x절편은 이걸로 나눠주면 사분의 삼 에이엔이야. 이렇게 되죠. 근데, 근데 결론. 그 x절편이 뭐일 거야? 에이엔 플러스 일이야. 그래서 에이엔 플러스 일. 그 x절편 요것이 에이엔 플러스 일이야. 그럼 에이엔 플러스 일은 사분의 삼 에이엔이구나. 이거 수열의 귀납적 정의에서 공부했던 거. 이거. 그러면 이 에이엔은 결국에 무슨 수열이다? 그렇지. 공비가 사분의 삼인 등비 수열이구나. 그러니까 예전에 공부했던 것들이 다, 다 이렇게 종합적으로 활용이 돼야 돼. 그럴 때 첫째 항이 사분의 삼이고 맞죠? 십항을 구하라. 다시 한번 그 혹시 뭐 당연히 사람은 까먹으니까 등비수열 일반항 첫째 항 곱하기 공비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요거 생각나죠? 등비수열 일반항 요거만 기억하고 있으면 돼요. 그럼 첫째 항 에이 십항을 구하라. 그럼 에이 십은 십항은 첫째 항 사분의 삼 곱하기 공비 사분의 삼에 십 항이니까 십 빼기 일, 그렇지. 이건 다 생각나죠. 구 제곱. 그래서 정답은 사분의 삼의 십 제곱이 답이겠다. 좀 어렵지만 등비수열의 일반항, 등비, 그리고 수열의 귀납적 정의까지. 이것도 기억나죠? 다음 번째 항은 정의 항에, 전의 항에다가 사분의 삼을 계속 곱해서 만든다. 어, 이렇게. 그래서 요것도 연습을 해놓는 게 교과서에 많이 실려 있으니까 연습해 놓는 게 좋아요. 자, 여기까지.